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이번에는 구독자분이 원하시는 종목 칠월 세 번째 주 거네요. 인텔리안테크와 피에스케이, 이거 순위는 시총 기준으로 인텔리안테크는 사천오백억, 피에스케이는 육천삼백억. 뭐하는 회사인지는 간단하게 서칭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투자지표, 투자지표 지금 육만 원이고 피에스케이는 사만 삼천 원. 항상 얘기하지만 사만 삼천 원 이게 싸다, 인텔리안테크가 이게 비싸다. 막말로 인텔리안테크 시총이 사천삼백억이고 피에스케이가 육천억이잖아. 그럼 회사 가치로는 피에스케이가 더 크단 말이지. 근데 왜 사만 삼천 원일까? 육천억 나누기 사만 삼천 원 하면 주식수가 나와. 주식수 천사백만 주. 이거는 칠백만 주, 칠백오십만 주기 때문에 곱하기 요걸 하면은 육, 육, 사, 육, 칠에 사십이, 사천오백만 주, 아, 사천오백억. 요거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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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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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육천억 정도 되는, 요렇게 계산해야지 지금 주가가 싸다라고 보면 안 된다. 일단 인텔리안테크 외국인 비율이 일 퍼센트, 피에스케이가 구 점 칠 퍼센트, 매출액이 이천육백억이나 되네. 피에스케이가. 인텔리안테크도 한 천억 정도. 그러고 보면 슈피겐 코리아가 모자란 게 아닌데 맞지? 휴대폰 껍데기만 팔아 이천칠백억. 아 참. 영업이익이 삼십억, 인텔리안테크 삼십억, 삼십억인데 시총이 사천억이다. 그럼 multiple 사천억, 사천억 나누기 삼십억 하면은 뭐야 얘들 이게 일 분기 건가? 어, 삼, 칠월 기준 장중, 어, 이거 일 분기 건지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이걸 만약에 일 분기 거라고 한다라면, 아니 일 년치를 이십 년 기준이라고 한다라면, 와, multiple이 지금 얘들 사천억이니까 사천억 나누기 삼십이억을 하면은 백, 그, 얼마야? 백이십 배가 십이 배야, 십이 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뭐야, 얼마지? 계산기에 대한, 여기 있네. 자, 사천오백억 나누기 삼십억. 백사십 배. 아, 이거 영업이익률이, 영업이익률이 너무 낮네. 영업이익률이 이 점 구오 퍼센트밖에 안 돼. 이게 그러면 원가가 굉장히 많이 들든지, 아니면 뭐 판관비가 많이 들든지, 기술력이 없든지, 하여튼 원가가 많이 들겠지. 부채 비율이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 미만, 이피에스가 이백육십 원, 이백육십 원에 육만 원, multiple이 엄청 높네. 피이알이 이백삼십 배, 이백삼십 배. 그에 비해서 피에스케이는 외국인이 구 점 칠 퍼센트에 매출 이천육백억에 삼백십육억, 삼백십육억이면 얘들 시총 육천억이었잖아. 나누기에 삼백십육는 피이알 한 십팔 배 정도, 영업이익률 십일 퍼센트 나쁘지 않고, 부채 비율이 이십삼 퍼센트, 이피에스가 천팔백 원, 천팔백 원, 거의 천구백 원 치고 피이알 이십이 배, 이십 배. 뭐하는 회사지? 일단 인텔리안 테크부터 자 들어갑니다.
인텔리안테크 일주일차, 삼 개월차, 오월 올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칠일 날 사만 칠천을 찍었네. 일 년 차트, 삼 년 차트, 오 년 차트, 십 년 차트, 오 년, 아, 십육 년도에 설립을 했네. 십육 년도에. 십육 년도에 이렇게 수평을 달리다가 이천십구 년까지 거의 삼 년을 수평 달리다 정말 재미없었겠다, 맞지? 이게 수평을 달리다가 우상, 이거 우상향이로 봐야 되나? 너무 급전직한데. 최고 구만 팔, 구만 삼천 원까지 올해 이월 달에 찍었다가 지금 육만 원, 구만 원 대비 육만 원이면 몇 프로가 하락한 거야? 삼, 구, 이십칠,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 구, 삼십육. 거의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가 하락을 했네, 맞지? 와, 이때 산 사람들 진짜 사십 퍼센트 하락했으면 지금 시총 사천오백억이니까 사사십육, 천육백억을 빼면은 거의 한 이천구백억일 때, 이천, 이천억일 때, 사, 아니다, 이천억. 아니다, 여기서, 여기서 그렇지. 사사십육. 거의 한 육천억 가까이도 올랐단 말이야, 시총이. 어, 만원상공. 자, 뉴스를 보면은 인텔리안테크 칠백구십억 유상증자, 유상증자를 하네요, 요즘에. 유승, 유상증자를 한다는 거가 자본이 뭐 큰 예로 돈을 평상시에 돈을 잘 벌어. 은행에서 돈 빌릴 필요가 없어. 그러면 유상증자 할 필요가 없거든. 은행에서만 빌리고 이자 갖고 해도 충분하니까. 근데 은행에서 빌릴 돈보다 뭔가를 해야 되는 게 더 커. 어떤 거 뭐 빚을 갚는다든지 아니면 부, 아, 부채를 갚는다든지 아니면은 공장 설비를 증축해야 된다든지 이런 거는 수백억, 수십억, 막 수백억 들어가니까 그런 거는 은행에서 돈 빌려주기가 좀 힘들잖아. 그러다 보니까 뭐 유상증자, 무상증, 무상증자는 아니지. 그러고 뭐 주주 배정, 삼자 배정을 할 건데 얘는 유상증자를 했네. 청약률 나오는 거 보니까 삼자 배정이 아니고 어, 일반 배정을 하는 것 같네. 누구한테 특정하게 배정한 게 아니고 칠백구십억을 유상증자 한 몇, 몇만 주겠노, 맞지? 이게 주-, 이거만큼 또 주식수가 풀릴 거란 말이지. 지금 칠백, 아, 칠백오십만 주밖에 안 되네, 주식수가. 그러면 이런 건 투자로 봐야 되겠지. 대충 봐도. 일반적인 우주시대, 얘들 우주야, 우주. 우주 테마네, 우주. 우주다, 우주. 우주시대 도래해. 그래서 매출을 십팔 년도부터만 십육 년도에 상장했으니까 천억, 천백억, 천백억, 천오백억, 아, 천백억. 영업이익이 팔십삼억, 칠십일억, 삼십이억. 요, 올해 어닝은 팔십육억을 예상한다고 나오는데, 지금 어닝을 예상하는데 일 분기에 마이너스 이십삼억인데 못할 것 같은데, 맞지? 아니다. 작년 일 분기에도 마이너스 이십삼억이네. 왜 될지 모르겠지만 기대는 안 해야 될 것 같다, 맞지? 기대를 안 해야 될 것 같다.
아닌가? 모르겠는데 이거는 영업이익률은 이 퍼센트, 십팔 년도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이 퍼센트, 부채 비율을 팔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 유보율이 이천 퍼센트나 되네. 유보율이 이천 퍼센트 괜찮고, 배당금은 영 점 일구 퍼센트 더러워 죽겠고, 배당 성향 백이십육 퍼센트라는 거는 순이익의 백이십육 퍼센트를 우리는 어, 주식수만큼 띄니까 구십육 원 되더라. 구십육 원을 주식수만큼 곱하니까 순이익의 백이십육 퍼센트 되더라. 같은 말. 에, 얘들 우주 테마라고 종토방 한번 보자. 뭐하는 회사고. 자, 먹고 투장관 대표가 전액 참여했다고 하네. 믿고 간다. 이 뭔 말인데. 유상증자를, 아, 공장을 증설해 캐파를 늘린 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으나 생산 물량이 확보되는 상태라고 보는 것이 맞다. 대표님이 유상증자에 참여해서 주주들의 믿음을 보여주겠군요. 대표님 구십억, 최대 주주인 인텔리안 시스템 백억, 백구십억이네요. 어, 그러니까 얘들은 이게 주식수가 칠백오십만 주밖에 없어. 막 서희건설 같이 이억 주거든. 서희건설 시총이 사천억이야. 이억 주. 그러면 이억 곱하기 사, 사천원 하면은 시총 사천원 나온다니까. 이억 주, 일억 주인가. 하여튼 요건 칠백오십만 주에 뭐 칠백억 유상증자를 해봐야 여기서 칠백억 한 주에 얼마씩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거 곱하면 되지. 뭐 여기 얼마 될랑고? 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오늘부터 단타다 나왔고, 다들 안녕하시죠? 요거 이십칠 유상증자 신청도 끝났고, 그럼 유상증자 풀리면은 가격이 좀 더 떨어질란가? 주식수가 더 풀리니까 그게 심리적으로 유상증자 물량이 나온다고 생각하니까 어, 가격이 조금 다운되는, 어, 그래봐야 뭐 기업 가치는 다운되는 건 아니니까 조금 그때 노려봐도 되겠네. 이십오 주 청약돼서 뿌듯하다, 이런 것들 있고, 다 청약돼서 뿌듯하다라는 게 있고, 이거 깨우치는 사람 한둘 생겼네요. 이게 뭔데 이거. 불안정한 주식, 주식은 투, 오만 원 밑으로 가서 유장 실패해버려라. 개잡주 육만 원 넘어갔죠. 자, 삼 번. 자, 십일 생장성 좋아하는 잡주. 빨간불인데 이놈만 팔반조 탱가. 인생의, 야, 이런 거 삼십오 건, 이십 건. 이, 이 회사 뭐지? 인생의 중요한 시점이네요. 고민했다. 보유한 지 꽤 흘렀고 오만까지 빠진 적도 있고, 팔라고 하다가 작년 삼월 코로나 때 만 이천 원도 버텼다. 아무래도 글로벌 탑테크 기업이 글로벌 탑테크인데 영업이익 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보유 현금이 많지 않아서 대출도 받아놓은 거 보면 웃기도 하지만 선택이 후회하지 않. 유튜브에서 인텔리안테크 위성이 달린 영상을 보면서 이만 마무리. 유튜브에서 인텔리안테크 위성이 달린 영상을 보면서 인텔리안테크라는 위성, 위성 안테나 그런 것 같은데 맞지? 자, 승산이 좋은 고심을 하죠. 유증을 받아서 끝까지 쫓아간 저기 유튜브 공략 의미였고, 자, 테이퍼링.
테이퍼링은 팔만 원 주가를 예상하네요. 썩 믿음을 가는 의미 없고. 자, 파이브지에서 식스지 위성통신 주도권 확보, 케이피에스 항법 시스템, 대한항공이 미사일 지침에 따라 공중발사체, 식스지 통신시대 미래 초공간 네트워크, 모건 스탠리, 미국은 버진 갤럭틱을 올해 주가 팔십 퍼센트 올렸고, 위성통신업체 이리디움 커뮤니케이션즈는 최근 구 퍼센트 올라 가파르게 최근 구 퍼센트 올랐다고. 노랑풍선 사십 퍼센트 올랐거든. 자, 자, 또 아마존 소문을 듣고 드론 호구손 이렇게 나와 있고, 자, 또 넘어가 보자. 아이가 칠월 이십일일이래. 공장 가동률, 보잉 삼십일 우주 캡슐 증권사에서 문자 왔는데, 이거 인텔리안테크 엘이오 관련주 패스, 우주항공 테마 패스. 우주항공이 굉장히 장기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좀 애매할 것 같아. 우주항공. 우주항공은 조금 먼 나라 얘기 같잖아, 맞지? 그리고 또 거품이 굉장히 많이 끼어 있을 것 같고, 하지만 성장성은 무시 못할 것 같고, 아, 참 애매한데 우주항공을 담긴 담아야 돼. 이거 아마존의 개발자 경험자 이 뭔데? 패스 십구 채용 공고 봤냐? 채용 공고 뭐인데 아마존이랑 같이 개발 경험 있는 사람 찾더라. 아, 채용 공고에 아마존이랑 같이 일했던 사람들 찾는다 이런 말이고, 민간 우주 버진 갤럭틱 우주 비행선이 십일월 삼 분 딱 하나 나오로, 시월에 우리나라 최초 나로 나로 같으면은 항공우주 개발 주식 사야 되는 거야. 영상 속 인텔리안테크 안테나 찾기. 영상 속에 인텔리안테크라는 어, 안테나가 굉장히 많이 보이는 그런 것 같아요. 감사보고서는 당사의 제품 성능을 인정하여 이천십육 년 사월 로켓 해상 회수 프로젝트 당시 당사의 제품을 채택하였으며 라고 있다. 스페이스X가 몇 개 없잖아. 자, 또 뭐 있노? 권토중래. 야, 야들은 칠월부터 추천수가 많은 게 많다. 신기하다. 유상증자 목적을 잘 생각해보면 회사 차원에서 유상 성공실 수밖에 없어 그래야 한, 뭐, 그렇겠지. 자, 또 뭐 있노? 어, 이번 주 팔만 원 간다. 그때가 언젠데? 팔만 원, 구만 원도 갔었잖아. 칠, 칠월 오일날 팔만 원 간다. 인웹 영국, 캐나다 북극 지역보다 북위 오십 도를 커버하기 위해서 오에서 파이브 to 오십임. 스타링크가 독주해온 우주 인터넷 경쟁 최대로 도입한다. 일론 머스크 스페이스X가 뭔데 이거는? 신기한 내용인데. 우주산업 내년도 예산 확대, 우주산업 태스크포스 확대할 예정. 그러니까 우주는 거품이 많아. 거품이 거품이 많지만 확대할 거는 분명해. 인앱 위성 발사 성공. 인앱이 뭐지? 자, 리처드 브랜든 우주로 간다고 발표했군요. 뭔데 이게? 내 돈을 걱정해주는 의인들이 이렇게 많다니.
요거는 우주다, 우주. 우주다, 우주. 근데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영업이익률이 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게 너무 마음에 안 든다. 매출 대비 요건 한번 알아봐야 될, 우주 대비 우주 회사들은 이렇게 또 마이너스 되는 것들이 많은데 요거는 아니니까. 그리고 시총이 사천억 정도면은 뭐 조금 나쁘진 않은 것 같고, 만약에 이게 삼 년 구만 원일 때 한 육천억일 때는 조금 그렇겠지만 수평으로 이때를 만났어야 된다, 맞지? 이때 지금 사천오백억이니까 이것도 한번 알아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수, 주식수가 너무 작으니까 뭐 유상증자 뭐 칠백억 한다 하더라도, 뭐 주식수가 불어난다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괜찮을 것 같으니까 일단 요건 요까지. 자, 또 뭐 있노? 피에스케이. 짜잔. 피에스케이는 뭐하는 회사냐? 일주일 차트, 삼 개월 차트, 일 년 차트. 와, 이거 일 년 차트인데 삼 년 차트. 코로나 때 만 천 원이던 게 최고 오만 원 다섯 배까지 올랐다가 지금 사만 이천 원이니까 세 배까지 올랐다. 코로나 최저점 때. 자, 오 년 차트, 십 년 차트. 얘들 십구 년에 상장했네. 십구 년에. 십구 년에 상장했으니까 뭐 특별하게 일 년밖에 안 돼, 이 년밖에 안 됐으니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상장할 때보다 이만 원이라고 친다라면 지금 사만 원이니까 삼천억 정도의 상장을 해서 지금 육천억이 됐단 말이네요. 어, 칠월 이십구일 기준 주식수 천사백만 주에 외국인이 구 점 칠 퍼센트나 가지고 있고, 피이알, 동일업종 피이알은 십육 배인데 얘들은 이십이 배, 동일업종 피이알보다 높죠. 자, 얘들은 뉴스를 봤을 때 피에스케이 홀딩스, 피에스케이 자사주, 반도체 드라이브 팀 세계시장 점, 뭔데 이거? 반도체 회사인 거, 장비, 제조 장비, 장비는 별로 안 좋아. 장비 제조 회사에서 감광액을 제거하는 드라이 스트립 분야에서 국내 시장 점유율 팔십, 세계 시-, 국내 시장 점유율 팔십 퍼센트다. 마켓 쉐어가 팔십 퍼센트다. 얘들밖에 없네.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지키고 있다. 애매하지만 이게 점유율이 너무 높네. 깡패인데. 매출에서 수출이 지-, 차지하는 비중 칠십오 퍼센트. 어, 괜찮다, 맞지? 괜찮은데 장비, 장비 업체지만 이만큼 마켓 쉐어가 높단 말이야. 그러면 이것도 굉장히 무기가 있죠. 오, 이거 매출 봐봐라. 천오백억에서 이천육백억. 이거 얼마 올랐네, 이거. 육십 퍼센트, 육일은 육, 육오 삼십, 칠십 퍼센트, 칠일은 칠오 삼십오, 육일은 육, 육오 삼십, 육, 육오 사십이지. 아, 짜, 짜증난. 육오 사십, 육십 퍼센트 조금 더 넘게 올라붙네. 한 방에, 맞지? 십구 년에서 이십 년까지. 이십 년에서 또 육십 퍼센트 올린다 생각하면, 어? 그러면은 영업이익이 삼백억, 삼백억 기준, 요번 분기, 어? 이십일 년 삼월에 이백억이다, 영업이익이. 뭐 했지? 갑자기 이백억인데?
이때 확 올랐나? 잠깐만. 일 년 요번 분기거든. 와, 이때, 이때부터 오만 원까지, 그리고 사만 원 갔으니까 그 이 가격은 얼마 안 올랐는데 영업이익은 엄청나게 올랐는데 이거 뭐 때문에 올랐지? 이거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 영업이익이 이백사십구억이나 올랐다. 영업이익이 순이익이 아니고 영업이익이. 일 분기가 매출이 많이 들어오네. 일 분기에 한번 보자. 칠십억, 칠십억 올랐지? 칠십억이면 칠십억, 잠깐만, 이거 뭐 이거 칠십억 계산기, 계산기 띠링 나온나? 어, 계산기 안 나오나? 계산기 안 나와. 어, 이제 나왔다. 칠십 나누기 어, 백칠십삼, 백칠십삼은 사십 퍼센트 올랐네. 사십 퍼센트. 그럼 여기 이백사십구에 사십 퍼센트, 이백사십구 곱하기 영 점 사, 구십구억. 그러면 삼백, 삼백오십억 치고 계산이 안 된다. <laughs> 계산이, 계산이 안 된다. 하여튼간에 어 이거 신기하네. 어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나 된다. 이번 분기, 이번 분기에, 이번 분기 보통 이십오, 일 분기에 마-, 매출이 많이 나오네. 자, 순이익률은 요거는 영업이익률이 높아서 그런 거고, 요것만 봤을 때는 안 될, 좀 이상하고, 알오이는 십이 퍼센트대, 부채 비율이 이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네. 당좌 비율 유보율이 삼천 퍼센트 가면 배당 얼마 주니? 너들 얼마 주니? 배당금 영 점 칠 퍼센트 더러워 죽겠네. 배당금은 너무 적다. 순이익의 십구 퍼센트. 어, 신기하네. 어, 요거 신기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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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신기하다. 잠깐만, 신기하다. 한번 조금 종목 정보를 잠깐만. 어? 국민연금이 팔 퍼센트나 가지고 있고, 국민연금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망할 리가 없다라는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장비 알피알 strip, photoresist strip 장비 글로벌 일 위 시장. 와, 시장 점유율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야, 좀, 조금, 조금만, 그, 그거 가기 전에 조금 더 볼까? 한번 보자. 태양전지 제조 장비, 장비, 여, 매, 연구비를 십이 퍼센트 쓴다. 십이 퍼센트. 삼백십구억. <gasps> 연구비를 삼백십구억 쓰는데, 근데 평균 근속연수가 일 년 팔 개월이 먹고, 삼백 명, 삼백 명인데, 너무한다잉. 에, 수출이 사십 퍼센트, 아까 칠십 퍼센트라고 그랬나? 자본금은, 변동 후 자본금이 칠십삼억, 변동 주식수 천사백만 주. 그렇다고 주식수가 많은 것도 아니고, 천사백만 주 적당하지. 시총 육천억.
코스닥 백삼십일 위. 와, 괜찮은데. 종, 종토방 간단히 한번 보자 이거. 자, 외인들 수급에 놀아나네요. 존나게 파네. 진짜 손목 잘릴라. 이 분기 실적 전망 구 번 요거 피에스 국내 메모리 투자에 따른 장비 공급 증가와 신규 장비 파운드리 업체 신규 투자로 중장기적인 어, 이 분기 실적은 매출액 천백억, 영업이익 삼백억으로 최당 달성한, 어, 삼백억이라고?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대비, 그러면 아까 전에 일 분기 삼백억이고 이 분기 삼백억이면 육백억이잖아. 육백억에 또 사 분기, 삼 분기, 사 분기를 반만 한다 치더라도 그러면 삼백억만 잡으면은 구백억, 천억, 천억이면 지금 시총 얼마야? 육천억이면 <gasps> 피이알 육백밖에 안 된다. 그럼 엄청 싼 건데. 거기에 비하면 엄청 싼 건데, 요거에 요, 요렇게 실적 나온다가 보면은 이 분기 실적 그래 나오면은 겁나 싼 건데, 장비 아무리 반도체 장비지만 한미 반도체도 있잖아. 이 분기 매출의 영업이익 이백육십오억으로 전망, 아까는 삼백억이고 이백육십오억도 굉장히 높은데, 근데 반도체 장비가 꾸준히 들어가는 게 아니고 공장을 증설해야지 들어가거든. 맞잖아요. 그래서 소재주가, 소재주는 꾸준히 들어가. 공장을 증설하면 더 들어가고, 공장을 증설 안 하고 생산만 해도 소재는 꾸준히 들어가는 게 좋은 거고, 부품도 꾸준히 기계를 돌리면 들어가기 때문에 좋은데, 장비는 신규 공장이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신규 공장, 어, 신규 공장을 짓든지 아니면은 기계 공장이 노후화돼 가지고 라인을 교체하든지 이러기 때문에 들어가서 갑자기 공, 반도체를 증설하기 때문에 들어가니까 이거는 애매하다. 맞지? 싼, 그, 그 이런 식으로 매출이 삼 분기, 사 분기도 나온다는 보장이 없을 거거든. 새롭게 이제 해마다 반도체를 이제 증설할 때 들어가면 몰라도. 그렇지만 성장성은 뭐 의심할 여력이 없네. 자, 성장성은 의심할 여력이 없다. 다 한번 보자. 사 번. 십일. 실적 보고 장기적으로 봐라. 피에스케이 매출 영업이익 봐라. 일 년 뒤 주가 싸다고 느낄 기라. 그거 맞지, 그 말. 실적 거짓말하지 않는다. 영업이익 초대박이다. 영업이익 초대박이라는 게 그러니까 장비가 장비주기 때문에 그런 거지. 나는 내 성향 알잖아. 서, 난 소비죠. 꾸준히 팔리는 거 꾸준히 하는 게 좋아하잖아. 나는 장비는 좀 해 팔리고, 씨엔지 하이테크를 내가 정리한 이유도 장비였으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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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C 까먹었다. 뭐 하는 회사인지. 가스를 공급하는 씨엘씨 마에 까먹었다. 자, 자, 또 한 번 더 보자. 한 번 더. 육 페이지, 칠 페이지, 팔 페이지, 오, 이십일 피에스케이 분석. 실적은 준수하게 나왔고 기관 물량이 받아준다. 사모펀드 물량 매집하고 있다. 사만 육천대 저 강력한 지지선이다. 뭔데 이게 분석이? 그게 분석이가.
자, 십삼, 칠월은 누가 뭐래도 반도체의 달이다. 왜? 슈팅 나오나 이런 게 나오노. 십 번까지만. 자, 피에스케이 주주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왜 느낌이 좋아서 입성했습니다. 요게 장비주지만 마켓 쉐어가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세계 시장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한다라는 거는 지금 영업이익 기준으로는 싸지만 그게 꾸준히 영업이익이 그렇게 올라오느냐가 문제이기 때문에 하, 장비가 그게 문제지. 애매하다. 이렇게 오늘은 두 회사를 알아봤네요. 충분히 두 회사 다 공부해 볼 만한 가치가 있네요. 끝!